이 작품이 있고요. 그 당시에 이제 했던 것들 쭉 나오고, 그때 이제 그 보면 병신생 강원대 졸업하고 해암 학인으로 돼 있고 1975년 여의도 개인전을 하고 한국종합예술대전, 율곡예술대상전, 국제미술대전, 현대미술대전, 해암 자빈이 1988년으로 되어 있네요. 즉시 천부경 울품으로 등단해서 1990년 우리문학 겨울로, 그리고 1991년 이 천봉으로 되어 있고, 의식의 확산전, 부천시 홍보전시관하고, 북경 사범대 초청으로 해갖고 상고사 토론회에 참여를 하고, 북경 천단에서 천제를 지내고 신앙송 및 개인전, 연작시 연재라고 여기에 되어 있고, 새 천봉 선인전에서 이제 하고 그때 이제 청궁시 동인 한국자유문인협회, 한국상고사 연구학회, 오성연구학회 연구위원 3년은 주인, 그래갖고 천봉 선방에 이제 부천시 원종동 206 성지아파트 204에서 이제 그 당시 하고, 여기서 이제 쭉 그 시 천부경 울품에서 나온 것들로 유불선 하다로 먹고 가슴속에 지어놓은 현미한 도 있으니 모든 것이 여기서 비롯되고 여기서 완성되리라. 천재 황국에 맑은 소리 들린다. 환웅천황께서 개천하시고 백성을 교화할 때 베풀었어라. 모든 조화는 하나에서 아홉까지 무궁화꽃 피고 지는 이치만큼 시우러지고 눈 감아도 환한 하늘나라 모두 가야 할 우리 꿈나라다. 설령 그대의 잠못 짧게 지어도 뉘우침은 반겨 흰옷 다시 입게 하리라. 흰옷 입은 사람들아, 우리는 죽어서라도 동이서울 천산으로는 돌아가야 한다. 누굴 탓하랴? 모든 잘못 내 가슴으로부터다. 형제간 실타래를 푼다. 마리산 어머니 뜻 만리장성 그림자 깨운다. 가도 가도 끝없는 길, 앞선 자 누구 시줄 날줄에 걸려 천부를 새기고 있다. 하늘 땅 사이 공부하는 사람이 있다. 공부는 천지를 연결하는 장부의 길이다. 미연한 천지는 우리들의 스승되어 어리석은 자의 머리에 늘 회초리를 내려치고 있다. 우주방 알몸은 흰빛이오니 그래서 조선사람 흰옷 입었다. 어둠 벽 뚫고 비탄을 우러러 처음 된 사람 흰빛 아들이었느니 선통하여라 선통하여라 선통한 자 동임에 짚을 것이다. 앞날 환히 밝을 것이기에. 예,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하겠습니다.